온전한 믿음, 온전한 믿음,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야고보서의 저자는 성장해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여러분, 이 야고보가 누구죠? 야고보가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예요. 그래서 이 야고보서를 읽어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이 행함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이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반드시 뭐로 나타나야 된다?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즉 믿음과 행함은 서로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다라는 거죠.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삶의 변화가 없다면 그것은 신앙과 삶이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신앙 생활 이렇게 얘기하죠. 이 낱말 하나에 아주 중요한 영적 비밀이 담겨 있는 거예요. 신앙은 생활이 되어야 되고 생활은 신앙을 통해 나타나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되죠. 믿음의 행위로 반영되지 않을 때 그것은 진짜 신앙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도는 온전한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믿음으로 인해 내 삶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점검해야 돼요. 오늘 진병선 장로님 그 위로 예배를 강경지방의 원로 장로님들과 시무 장로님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그 장로님들한테, 물론 유가족들을 대상으로 이제 말씀을 전합니다만은 우리 강경지방의 장로님들한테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다 천국 가는 거 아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믿고 죄사함의 은혜를 힘입어야 된다. 구원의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걸 꼭 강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신앙의 열심은 뭘 통해 나타나야 되느냐? 구원의 분명한 확신을 통해 나타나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언제 죽느냐는 아무 문제가 되질 않아요. 예. 그러니까 항상 그리스도는 뭐냐? 죽음을 준비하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내가 이 육신의 생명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내가 구원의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면은, 여러분, 죽으면 예수 믿는 사람 어디 가요? 이거 심각하네. 예수 믿는 사람은 죽으면 어디 가요? 지자로 된 데 가면 큰일 나요. 천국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나 죽으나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뭘 가지고 살아야 돼요? 믿음을 갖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걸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도는 온전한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믿음으로 인해 내 삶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점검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의 신앙을 갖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항상 우리의 믿음은 성장해야 돼요. 따라서 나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옵소서. 아멘. 자, 질문 볼까요? 어떻게 해야 온전한 믿음을 갖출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온전한 믿음을 갖출 수 있을까? 첫째, 같이 읽습니다. 배운 바를 실천하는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면서 과연 그런 믿음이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실 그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이 말을 잘하거든요. 사실은 이 교회 오랫동안 다니다 보면 아주 청산유수예요. 근데 그 어떤 자신의 말이 행함으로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참된 믿음은 뭘 통해 나타나야 된다? 행함을 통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항상 뭐로 나타난다? 행함으로 나타난다. 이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침으로 하나님께 바른 믿음을 보였다고 강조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이삭을 바칠 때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어떤 믿음이 있었느냐면, 내 아들 이삭의 배를 가르고 창자를 다 드러내고 하나님께 태워서 번제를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내 아들 이삭을 다시 살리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덮어놓고 그냥 하나님께 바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너무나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100세가 되어서 정말 25년을 기다려서 낳은 그 아들을 바치라고 했을 때 주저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성경 보면 주저하지 않습니다. 아내 사라에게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만약 아내 사라에게 아브라함이, 여보, 어제 저녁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 이삭을 바치라고 하네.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바치래. 아멘 할렐루야지. <laughs> 이랬다가는 요즘 버전으로 말하면 대뜸 사라가 그랬을 거예요. 방빼. 오늘부로 이혼이야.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이삭은 못 줘. 차라리 당신이 번제로 죽어. <laughs> 이랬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결단을 할 때 아내에게 이야기해야 될 때가 있고요, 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어요.
의논해야 될 때가 있고 의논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그런 믿음이 뭐를 통해 나타났다? 행함을 통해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존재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가? 이걸 우리가 늘 생각하고 고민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행함은 믿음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결과이기에 행함이 없다면 믿음이 있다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란 말이에요. 내가 정말 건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나는 믿음의 사람인가? 나 자신을 한번 살펴보란 말이에요. 제가 이번에 이제 고향에 휴가를 다녀왔습니다마는 저희 그 고향 그 동강이거든요. 동강 상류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 래프팅을 많이 합니다. 래프팅을 많이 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타는지 우리 식구들하고도 한번 갔으면 좋겠어. 3만 원 안 돼. 근데 외삼촌이 얘기하면 25,000원에 할 수 있대요. 중요한 정보를 드리는 거야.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래프팅을 하는지 보세요. 수영을 못하는 사람도 래프팅합니다. 왜요? 구명조끼 있고 그 가죽으로 된 건지 비닐로 된 건지 모르지만은 그 보트에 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보트보다도 못한 믿음을 가지면 되겠습니까? 수영을 못해도 보트를 믿고 타잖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아요. 한번 자신을 여러분 겸손히 돌이켜 한번 보세요. 진리의 말씀을 배우기만 하거나 믿음이 있다고 말만 하는 것은 올바른 신앙인의 자세가 아니라는 거죠. 성도는 자신의 믿음이 생활에서 어떠한 행동으로 나타난지 살펴보면서 행함을 통해 믿음을 증명해야 돼요. 정말 내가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를 나타내야 된다, 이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만은, 오늘도 딱 제가 2층 딱 계단을 올라왔더니 2층 여자 화장실 문이 딱 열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가 그 물티슈 그 위에다가 두루마리 화장지를 다 쓰고는 종이를 딱 올려놨어.
그래서 제가 여자 화장실을 들어가서 그거를 주워다가 남자 화장실 쓰레기통에 버렸지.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아주 작은 관심과 행동이 교회를 사랑하는 그 중심을 나타낸다. 이걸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슨 하늘의 별을 따다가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작은 행동 하나를 보면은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안 하는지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큰 것 자꾸 하려 하지 말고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는 자에게 큰 것을 맡기는 거예요. 왜? 작은 것에 충성하는 게 몸에 배다 보면 큰 것도 이제 능히 하게 된다는 것이죠. 아멘. 우째 대답이 이래 시원찮아. 갑자기 또 휴지 얘기했다고 벌써 인상 쓰고 있어. 아이, 그러지 말고 담임 목사의 중심이 뭔가를 생각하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어떻게 해야 온전한 믿음을 갖출 수 있을까요? 둘째, 같이 읽습니다. 말만 하지 말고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아멘. 야고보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웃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고 했습니다. 작년 이야기이기도 합니다만은 그 가을 추수 때가 되는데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20kg 쌀을 50%를 가져서 50%. 그거 내 나눠주느라고 고생 많이 했네. 여러분, 내가 땀 흘려 수고한 그 벼농사를 지어가지고 그거를 50%를 여러분 교회에다 갖다가 바친다는 게, 하나님께 바친다는 게 쉽습니까? 그 권사님의 마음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있는 거예요. 믿음의 고백이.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제가 총여선교 회장님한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이제 앞으로 식사를 하게 되면은 절대 싸갈 생각하지 마라. 절대 싸갈 생각하지도 말고, 하여간 그 반찬이 남든 뭐가 남든 주변에 어려운 분들 섬기는 일을 해야 돼요. 섬기는 일을. 제가 지금 성미쌀도 우리 저 사회봉사부 부장한테 그 우리 지역의 어려운 교회 목사님들 이렇게 나눠주라고 내가 저기 숙제를 내줬습니다마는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우리 교회가 어쨌든 이 지역사회의 장작교회가 아니에요. 모교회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교회가 갖고 있는 어떤 위치라는 것이 섬기는 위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냥 우리끼리만 그냥 잘 먹고 잘 살자 이러면 안 된다고. 담임 목사가 이 리모델링을 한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둘째는 우리 성도들 편안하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 다음에는 우리 강경 지방회를 섬기고 우리 이웃교회를 섬기고 우리 남부연회를 섬기고 감리교단을 섬기려는 마음을 가진 거예요. 아멘. 그런 교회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도웁시다 이러면은 그냥 턱턱 말이에요. 막 100만 원씩 1000만 원씩 낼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 바래요. 아멘 한 자에게 그런 복이 임할지어다. 그렇게 해야지. 돈 벌어서 뭐해? 쓰려고 돈 버는 거지. 나에게 있을 때 안 쓰면은 옆 사람한테 얼른 간다고. 있을 때 써야지. 자, 그래서 실제적인 도움 없이 하나님이 평안하게 하시고 채워주실 것이다 라고 말만 앞세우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굶주린 사람과 음식을 나누고 집 없이 떠도는 사람들을 초대하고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벗어주는 일을 실천하는 것이 진짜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야고보는 믿음과 행위를 분리해 말하는 사람들을 책망합니다. 행함은 믿음의 열매이기에 어떤 경우에도 믿음과 행함은 분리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반드시 뭘 통해 나타나고? 행함을 통해 나타나고, 행함은 우리의 뭘 보여준다? 믿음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영생을 얻는 방법을 묻는 율법교사에게 예수님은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과 이웃 사랑하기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따라합시다. 행하자. 행하자. 아멘. 그래서 말잔치가 아니라 이웃의 어려움에 공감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드러낼 때 온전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세 번째 볼까요? 어떻게 해야 온전한 믿음을 갖출 수 있을까요? 셋째 같이 읽습니다. 신실하고 책임을 다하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믿는 믿음은 중요해요. 일찍이 신명기 저자는 신명기 6장 4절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며 이렇게 강조했어요. 사도 바울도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에서도 유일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에 신실하고 책임 있는 행동이 뒤따라야 참된 믿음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를 한다. 그러면 말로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를 한다면은 지갑도 열려야 되는 거예요. 지갑도. 그래서 지갑이 열려서 부모님에게 용돈도 좀 드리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그래야 되는 거죠. 이번에도 이제 어머니 뵙고 이렇게 그 집사람이 이제 5,000원짜리 이렇게 바꿔가지고 하여간 좀 많이 갖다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이고 뭐 이런 걸 주냐고 그래서 제가 그럼 안 드릴까요? 했더니 아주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효도도 뭐로 통해 나타나야 된다? 행함을 통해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갖추지 못한 사람을 향하여 허탄한 사람, 즉 공허한 사람이라고 부르며 안타까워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온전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것은 믿음과 행함이 동떨어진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우리 진병선 장로님이 94세로 돌아가신 거예요. 94세로 거의 1세기를 가까이 이제 사신 건데 결국은 이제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우리 교회 최고 연장자셨어요. 그죠? 결국 우리도 언젠가는 이 육신의 장막을 벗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뭐가 남을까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의 인생의 이력요? 내가 어느 대학 나오고 뭐 재산을 얼마나 모아놓고 내가 뭐 세상에 어떤 지위를 가졌다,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 그런 거 보지 않아요. 하나님보다 높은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똑똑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는 것은 뭐냐? 믿음이라는 게 믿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았느냐 이거죠. 그리고 그 믿음은 뭘 통해 나타난다? 행함을 통해 나타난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믿음이 행함을 통해 나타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 몸이 아픈 사람은요, 운동하지 말라고 해도 운동합니다. 왜? 운동의 중요성을 자신이 알기 때문에 그래요. 이 믿음과 행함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행함의 은혜를 체험하면은 그 행함이 점점 깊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성도는 보고 듣고 깨달은 바를 얼마나 책임감 있는 행동으로 살아내고 있는지 항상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내 믿음이 안개와 같은 것은 아닌가, 뜬구름과 같은 것은 아닌가, 이걸 늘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하늘을 날아보면요, 구름이 마치 솜을 틀어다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야, 저 구름 위에는 내가 충분히 설 수 있겠구나 하고 비행기에 내려서 구름 위에 서면 어떻게 돼요? 땅에 떨어져 죽죠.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은 뭐냐? 안개와 같고 구름과 같다는 거예요. 영원한 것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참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누구나. 무엇을 통해서? 믿음이 행함을 통해 나타날 때 여러분 아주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이런 멋진 인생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실천으로 내 안의 믿음을 증명해 보여야 돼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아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도를 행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으면 어떻게 돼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행위를 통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기도 응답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죠. 아들을 바친 아브라함이나 위험을 무릅쓰고 정탐꾼을 숨겨준 라합처럼 깨달은 순간 바로 움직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여리고성의 라합과 같은 경우도 창녀였잖아요. 그렇죠? 창녀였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은 뭐예요? 자신이 살고 있는 여리고성을 멸망시키려고 왔다고요. 그러면 신고를 해야 돼요? 숨겨줘야 돼요? 신고를 해야죠. 왜? 여리고성을 멸망시키러 왔기 때문에. 근데 라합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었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특별한 섭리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요, 여러분이 잘나고 똑똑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제 자신도 어린 시절을 이렇게 돌이켜보면은 그 시골에 교회가 개척됐다는 게 기적이 아닙니까? 제가 태어나기 2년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돌이켜보면 우리가 누구를 만나고 내가 사는 지역에 교회가 생기고 이 모든 것이 우리는 몰랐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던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깨닫고 살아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라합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았기 때문에 자기 인생을 건 거예요, 인생을. 그러니까 여러분도 신앙생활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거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청년들이 남편을 만나고 아내를 만나는 거는 사실은요, 내 인생을 이 남자에게 거는 거고 내 인생을 이 여자에게 거는 겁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그래서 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원한 신랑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께 내 인생을 걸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요, 책임지지 않아요? 책임지죠, 당연히. 그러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갈수록 이 세상살이가 얼마나 냉엄해지고 있는가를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이 담긴 움직임으로 차가운 세상을 따뜻하게 녹이는 성숙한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 믿음의 눈이 열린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가죠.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깨닫고 살아가는 게 은혜죠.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은 너무나 소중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가정의 소중함을 모르니까 가정을 스스로 망가뜨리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걸 생각하시고, 믿음은 하나님이 주는 겁니다. 믿음은 우리가 만들지 못해요. 오늘 이 밤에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여 나에게 믿음을 주시되 큰 믿음을 주옵소서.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 보겠습니다. 첫째, 같이 읽어볼까요? 온전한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14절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아멘. 이게 뭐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자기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 깨달으셔야 돼요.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되네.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요, 두 번째 질문 볼까요? 무엇이 이웃사랑을 방해하고 있습니까? 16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어려운 분들이 예를 들어서 도움을 요청할 경우에 그들을 뭐하라? 섬기는 삶을 살아라, 이런 거예요. 섬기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서 여기 나오는 것처럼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어려운 이웃들을 구체적인 섬김을 통해 나타내야 된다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렇게 비전교회를 돕는 선교비를 내주시고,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섬겨주시고, 또 어려운 이웃들을 섬겨주시는 그런 모든 행위가 하나님 앞에 저축하는 거예요. 저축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죠. 자, 세 번째 질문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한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자, 18절 같이 읽어요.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아멘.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여주겠다 이거죠. 이게 참 중요해요. 그러니까 나에게 있는 믿음을 행함을 통해 뭐 해야 된다? 나타내야 된다는 거죠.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입으로만 이야기하는 믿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통해, 행함을 통해 여러분의 믿음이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적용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속회와 교회, 지역에서 사랑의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일들을 찾아봅시다. 아멘. 저는 앞으로 우리 41개 속회, 또 우리 이제 남성계, 여성계, 청년성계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의 속회 한 속이 예를 들어서 뭐 비전교회 한 교회를 뭐 매달 10만 원씩 돕는다거나 뭐 5만 원씩 돕는다거나 뭐 2만 원씩 돕는다거나 10,000원씩 돕는다거나, 또 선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선교의 회비를 걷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뭐 선물 사고 밥 먹고 이러지 말고 그 선교의 회비를 가지고 말 그대로 선교하는 데 힘쓰시란 말이에요. 예. 그 목표가 생기는 거잖아요. 목표가. 예. 그런 우리 속회가 되고 선교회가 돼야 됩니다. 제가 우리 교회 그 부임하기 전 2020년도 주보를 보면 우리 교회가 국내 국외 기관 선교 다 해서 10군데인가 도왔습니다. 뭐 빛 가린다고 이제 거기에 이제 집중하셔서 이제 그렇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우리 교회가 23군데인가를 지금 돕고 있어요. 네, 23군데. 더 많이 도와야 돼. 더 많이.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선교하기 위해서입니다. 전도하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도 내가 왜 직장 생활하고 사업을 하고 돈을 버느냐? 그 목적이 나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교회를 돕고 선교사님을 돕고 가난한 이웃을 돕겠다는 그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물건의 복을 주십시오, 주님. 그래서 내가 섬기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옵소서. 여러분, 그런 믿음의 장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돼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 더 큰 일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찬송가 200.